그냥 땅, 어, 뭐야, 내가 다운. 사오도까지.
슛 맞춰줘.
리벤지 샷.
뭐, 슛스나? 슛스나의 머리 둘. 슛스나의 머리 둘이야.
아, 안 보이네. 나만.
정면들, 정면들.
정면들.
예, 녹대시가, 녹대시가. 같이 나오겠다.
아, 저, 저 이상한.
더블 킬! 멀티킬! 미션 성공.
와.
레드팀 승리.
아, 안 보이네. 나만 안 보여? 체킹, 체킹.
야, 수류탄 간다. 야, 지금부터 정신력이야. 못하겠으면 여기서 포기하고 나가.
왼벽, 왼벽에 에이미. 에이미다.
얘 제가 게임이래.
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 필이야.
패스 반샷, 패스 반샷.
어까, 어까, 어까.
꼬리, 꼬리 위폭이야.
말간? 나 잠깐, 저 잠깐 오픈.
오케이.
지금 보고 있어요.
정면?
왼벽 몰라.
아.
뭐야, 쟤?
뭘 뭐해?
약간 치러 간다. 어, 어, 뭐야, 뭐야.
미션 성공. 블루팀
뭐, 파드거리.
정면 클. 바로 몰라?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아니야?
네, 박힌 거 안 보여.
깠어?
자, 수류탄 갑니다. 딱 오 초 준다.
안 맞네.
삑, 삑, 삑.
뭐야, 우리 패스했네. 이거 슈딘 있다. 다음. 슈다폭, 슈다폭.
또 왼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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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이. 오른쪽이 나와, 왼쪽이.
왼쪽 아래.
왼쪽, 왼쪽, 왼쪽.
설대.
설대, 설대, 설대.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와 있었다. 아, 한 번 더. 아.
내년 크리스마스 때
네, 성컨디 빠지고.
더블 킬! 멀티킬! 아싸!
컨디였걸.
아, 컨디 다운 있어. 라스트 슈다폭.
슈다폭, 슈다폭. 아, 이거 바로 갈게요.
어, 가자.
미션 성공.
올킬!
승리.
아, 쳤다 저거. 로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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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프.
슛 나올 것 같은데?
예!
아이고.
삼 밀리미터.
더블 킬!
슈디파 하나 까볼래, 그냥?
네.
슈다폭.
슈다폭. 맞은 거 없어요.
슛들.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수류탄 투척! 자, 수류탄 갑니다.
이거, 이거, 스나필, 스나필.
아씨.
어, 스나필.
어, 못 봤다.
스나필. 필다.
아, 잠시만, 한 타임 시작 알갈줘. 나 머리만 째는 중.
아이씨, 어디 있는 거야?
사운드.
머리 땅. 아, 내가 원점파 하느라고 슈다포 브리핑 못했다.
승리.
아이씨, 어디 있는 거야?
사도 다운이야. 이거 내가 길을 까줄 테니까 라플 패스해볼래? 하나, 둘, 셋.
야, 수류탄 간다.
위에, 위에도, 위에도.
야, 지금부터
오른쪽에 하나 더, 오른쪽에 하나 더. 오른쪽으로 갔어. 머리네.
더블 킬!
성공.
아, 설할라 했는데. 아.
좀만 더
오케이. 안 가도 돼. 사우도 다운.
아이씨, 어디 있는 거야?
이러고 손이랑
자, 협정아, 이거 패스, 이거 쇼포 깔 줄 알지?
네.
패스해서 기다려봐. 패스해서 쇼포를 깔 건데 쇼폭에서 살짝 왼쪽으로 까는 거다. 해보자. 어.
아, 네네.
일단 패스해부터.
전방에 나비탄.
어,
아, 저 오른쪽이.
건 말이야.
왼쪽이 오른쪽이.
슛 둘 더.
야, 수류탄 간다.
따라와.
야, 지금부터 정신력이야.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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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포포포포포.
짧게
파워도 있었어요. 왼쪽에 나이스.
얘 설건 사이였어. 기다려봐.
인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뭐?
아, 기다려. 지르지 마. 닌자 여기 숨어 있어 볼래?
네, 저 닌자예요.
아이씨, 어디 있는 거야?
내가 가라고 하면 설답까지 붙어. 컨디 기다려. 따라와. 가자. 간다. 하나, 둘, 셋.
컨디 하나 있었거든요.
나이스, 이겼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대요. 진짜. 내가 내 슛 열게. 내가 슛 열게.
살랐다. 붙었다.
아이씨, 어디 있는 거야?
자,
삼박포.
저, 아, 원해도.
자시 안 되지. 이거 내가 패스해줄게. 기다려봐.
아, 사오도 사오도.
사우도, 사우도의 쇼 오른쪽이. 사우도 쇼 오른쪽이었어.
리벤지 샷.
이건 몰라요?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길짤.
길짤.
오픈 오픈 까봐 까볼래? 오픈. 쇼딩 다운이다. 완전 이거 완전 오픈하자. 오픈하자. 오픈하자.
머리끼리 붙을게요 그냥.
어.
얘네 폭 이 만화에 하나일 것 같은데.
쇼다. 이거 웬만하면 좀 안전하게 봐야 돼.
머리 낚시.
이 쇼딩 좀 꼬름하게 봐봐.
쇼다 붙다. 빠지고.
나 머리 폭대기 중이다. 머리 머리 사운드 말해줘. 어?
쇼딩 같은데 이거 쇼다 보였거든.
아, 아야야, 그 좀 안전하게 봐야 돼.
아, 이거 예상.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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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패스 있어, 패스 있어, 패스 있어.
쇼딩 필.
머리 딱. 머리 나얘 머리 조심해봐. 머리 머리 머리다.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오케이, 이제부터 한다 그러면 왜 막오냐?
뺐어나.
Yeah, fuck you.
보고 있어요. 실각?
정면 클. 어, 헌디포. 아,
나이스. 하나 몰라요.
성공. 블루팀 승리.
인포 길자.
길자 길자.
다운이야.
원병 라플 필. 원병 라플 필에
스나도 필 아니야?
어, 온노 온노 맞았어. 온노 맞았어.
내가 피 한 자리.
뺀다 뺀다 끝까지 뺀다.
미션 성공. 블루팀
매치잖아. 그리나 이거 쓰리깡 머리 폭대기 할 줄 알지? 오케이, 쓰리깡 머리 폭대기 해줘. 내가 내가 까라고 하면 까는 거야. 내, 내가 무조건.
알겠어.
어. 패스 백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왜 안 깠어? 나이스, 다 다운이야, 다 다운이야. 빼 빼 빼. 오픈해 오픈해.
걔 꼬면 너도 까던가.
야, 이거 머리 싸우지 마, 머리 싸우지 마. 필이라고 굳이 안 싸워줘도 돼.
알았어.
이거
아이씨, 어디 있는 거야. 나 숏 갈게.
어.
나랑 겹친다 지금.
어.
오케이.
아, 패스 없겠지?
패스 안에 둘이 다운이었어.
그래서 둘 다운인 것 같아요. 맞았거든요, 하나 또.
어. 아, 근데 내가
아이씨, 어디 있는 거야. 점프 사운드.
다운이야. 쇼다, 라스트 쇼답이야. 라스트 쇼답이야. 패스. 본 들고 지금 쭉 질러. 본 들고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머리길, 머리길. 쓰리칸까지 모르고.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왼
녹디. 아, 빠지는 것 같다. 녹디. 더블 킬. 얘 숏이었거든?
라플이지.
어, 라플이야.
미션 성공.
어, 알고 알고 있는데 나.
까고 까고 나올 텐데.
나이스. 정면 다운.
아, 총알 없다.
라플드, 라플드. 아, 킴보, 아니 뭐야. 듀얼 엠 하나에 하나 몰라.
엠스, 엠스.
오픈이.
내가 갈까?
오른쪽, 왼쪽이, 왼쪽이, 왼쪽이.
슛 둘인 것 같은데?
왼쪽이 오른쪽 아래. 하나 왼쪽 빠졌다 지금.
하셔도 될 것 같아.
슛
아, 쓰리깡 쪽이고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얘네 일 문이야, 얘 일 문이야. 마지막에 일 문이었어.
미션 성공.
네,
레드팀 승리.
아이씨, 어디 있는 거야.
하나짜리 있다. 대각에 와 있어.
리벤지 샷.
왼벽 왼벽.
나가자.
수류탄 투척.
미션 성공. 블루팀
녹이 한번 쐈다.
아, 녹디복으로, 녹디복으로.
다운이야.
나이스 샷. 내 말 들으니까 쉽지?
이거 제이야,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있다. 잠시만.
아, 안 보이네. 나만 안 보여?
아니야, 안 와도 돼. 내가 오지 말라면 오지 마.
들으니까 쉽지?
슛둘이야, 오지 마. 오지 마.
수류탄 갑니다. 나 오 초 준다. 일.
야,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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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설정.
울박설.
설정. 형 머리 띄워줘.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슛이다, 무조건 슛이야.
갔다, 이제 가.
일단 게임 끝.
미션 성공.
내 말 들으니까 쉽지?
어!
나올 때가 됐어. 어? 어?
생겼다.
생겼는데?
서버 연결이 끊어졌는데? 잠시만.
어, 잠깐만, 이거 우리 비상인데? 짤, 짤, 짤.
뭐, 혹시 나 이거 아니야.
짤이야, 짤이야.
어, 똑같게. 쇼다포 안 맞고.
이거 쇼퍼닝 나올 거야, 아마.
소리가 슈퍼인 건가 봐.
그, 저 컨디 각도기 하는 것도.
어?
어?
레드팀 승리.
야, 헤드 못 맞췄어.
아니야, 이건 그린이가 잘못한 거야. 그린이가 사과해야지.
미안해.
진지하게 사과해야지.
죄송합니다.
울었어?
아니.
어, 아이!
어!
이거 한번 받아볼래?
몇 시냐?
벌 받은 거야?
열 시 이십오 분 칼폭 맞음.
<laughs>
한 시 이십오 분 칼폭 맞음.
패스, 패스.